선진국 도시들은 다 준비해요. 우리 도시들은 지금도 차량 위주로 다 체계를 짜요. 어딘가에서는 그것을 멈추게 해야 되는데 어딘가에서는 수원이 모든 부분이 앞장서서 제일을 달리고 하는데 우리 도시가 이걸 피하면 안 된다는 생각을 해요. 특히 이 클레에서 왜 저를 우리 도시를 주목했어요? 오십 년 이상 된 지역 축제가 있었고 세계문화유산이 있었고 그 동네는 아파트 숲으로 돼 있지 않기 때문에 거기다가 환경운동을 했던 시장이 의욕적으로 환경 관련된 정책들을 최초의 사례들을 만들어가고 있는 것에 대해서 주목하고 도전해보자고 제안한 거예요. 저는 무모하게 덜컥 받았어요. 저는 이후에 일어나는 주민의 반대나 어떤 것도 다 우리의 아주 중요한 학습이 된다고 생각해요. 누군가는 시행착오를 겪어야 되고 누군가는 거기에 대해서 매를 맞아야 돼요. 저는 주민들이 반대하는 걸 다 기록으로 남겨요. 왜냐하면 아주 중요한 역사적 한 교훈이고 경험이 될 거라 생각해요. 이십 년 전에 수원천을 덮어야 된다 다 그랬던 것이 지금은 복원해 놓으니까 다 좋아하는 것을 이십 년도 안 된 사이에 보지만 이십 년 전에 그걸 하라고 했던 많은 목소리들이 우리한테는 기록으로 남아있는 게 별로 없어요. 교훈으로 생각해야 되는 것들이 지금 우리한테는 실제적으로 활용할 게 없었어요. 어, 제가 수원에서 새로운 환경 인프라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기후변화 체험관 지금 짓고 있고 아토피 치유센터 지금 짓고 있어요. 우리 수원의 아토피 치유센터 한번 와보세요. 하여튼 다 되고 나면 생태환경체험관 지금 이것도 시민들이 같이 해서 만들고 있어요. 제 임기 내에 다 마칠 거예요. 그죠? 몽고에 수원 시민의 숲을 조성하고 있어요. 제가 한 사람이 만 원씩 내서 우리가 지금 매년 그 엄청난 넓이의 사막화에 대응하는데 현지인들을 고용해서 지금 나무 숲을 조성하고 있어요. 그 캄보디아 시엠립의 수원 마을이에요. 여기에 이제 이번에 도시계획 차원으로 다시 이 동네를 개조하는 사업들을 지금 시작하기 시작했어요. 음, 요번에 보니까 성남시장에서 빚 폭탄으로부터 줄인 얘기를 하는데 이게 민선 사 기까지 대부분의 지자체들이 엄청나게 돈들을 엉뚱하게 썼어요. 수원시가 전체 일반 회계 예산의 이십일 점 오 퍼센트였어요. 삼천이백억 가까운 돈인데 지난해 말 육백사십억으로 줄였어요. 다른 도시하고 비교해보면 삼십 퍼센트 넘는 데부터 시작해서 우리 삼 점 이 퍼센트, 경기도에서 가장 안정된 도시. 솔직히 성남시장 오시면 제가 얘기를 할 게 있어요. 그쪽은 빚이 없는 도시예요. 처음부터.
성남은 우리보다 인구가 이십만이 적어요. 예산이 우리가 일조 팔천억인데 거긴 이조 이천억이에요. 사천억, 오천억이 많아요. 거기는 인구의 반 이상이 강남 수준으로 사는 사람들이에요. 아시죠? 세수가 달라요. 우리가 삼성으로부터 천억을 받아도 세금을 올해 이천억을 받아도 그 세금 전체가 종토세를 나는 사람이 기본적으로 수원은 백 명이면 성남은 십만이에요. 무슨 차이인지 아시겠어요? 강남 다음에 천당 밑에 뭐 있다 그래요? 거기는 민선 오기 시작할 때 오천이백억이 빚이 아니라 판교 개발 이익금 특별회계를 빼다가 일반 회계로 쓴 거예요. 빚은 그 안에 원래 워낙에 없었어요. 서울시장 선거 때 오세훈 시장이 그것이 정파적인 것이고 막 무상급식 공격했죠. 그 이전에 경기도에서는 두 도시가 완전 무상급식을 했는데 거기 어디냐면 성남과 과천이었어요. 거기가 다 한나라당 시장들이에요. 말도 안 되는 거니까 오세훈 시장이 내건 것 자체가 벌써 경기도의 두 도시에서는 성남의 이대호 시장과 과천의 연규 시장 때 초등학교, 중학교를 완전히 무상급식을 민선 사 기 때 했던 거예요. 그 도시들은 재정 상태가 워낙 좋아요. 판교 개발 이익금 오천이백억이 있는 것만 해도 복받은 도시예요, 사실. 특별회계로 그렇게 쓸 수 있는 돈이 갖고 있는 도시가 어디가 있어요. 그걸 성남시장은 이대호 시장 시절에 빼서 시청 짓고 뭐 여러 가지 복지 사업에 가장 선도적으로 막 풀었어요. 민선 오기 들어와서 이재명 시장이 그 나중에 할 거니까 제가 <laughs> 얘기하면 안 되는데 그분이 일반 회계 지출할 때 보니까 빚을 일로 특별회계로 돌려줘야 되는데 보니까 오천이백억을 한꺼번에 어떻게 돌려줘요? 못한다. 이것을 확실히 보여주기 위해서는 충격요법으로 모라토리엄 선언하고 빚 줄인다는 거예요. 그건 일반 회계 빚 예산을 차츰차츰 줄여서 특별회계에 갖다 놔서 지금 이제 빚을 없게 했다는 거예요. 다른 도시는 그게 아니에요. 일반 회계 빚이에요, 이게. 근데 저는 이걸 어떻게 이천오백억을 줄였냐. 우리 도시의 특성에 맞게 줄이는 거예요. 이게 민선 오기의 노하우예요. 사실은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는 부각을 안 해서 그런데 제가 개발 사업에 우리 시에서는 지금 천억을 우리 지역에서 수익을 낸 기업들이 돈을 내지 않을 수 없게 만들었어요. 그게 육백육십육억이 과선교 연장공사를 하는 게 있고 삼백억이 그 현대미술관을 짓는 것을 우리 시에서는 기업으로부터 그 천억이에요.
우리 시는 구도심에 있는 건축을 새로운 청사를 짓지 않고 다 리모델링해서 그게 반값으로 해요. 휴먼 서비스 센터, 창업지원센터, 자원봉사센터, 평생학습관 이런 모든 새롭게 그 우리가 새 시대에 맞게 써야 될 건축물들을 새로 사거나 땅을 사거나 짓는 게 아니라 최대한 다 구건축들을 리모델링해서 싸게, 그럼 반값으로 해요. 솔직히 제 시절에 할 수 있는 가장 큰 사업이라도 돈을 들이는 사업은 안 해요. 또 어떻게 했냐. 농수산물 시장을 이전하면 땅값 사가지고 그거 건축하는 사천억 이상이 들어요. 우리 돈을 투여해야 돼요. 그냥 안 되면 그거 다 빚이에요. 근데 그렇게 한다고 약속을 해왔어요. 제가 추진하려니까 큰일 나겠어요. 어떻게 했어요? 기존에 있는 데서 땅 한 삼사백억 더 사갖고 리모델 했는데 현대화 사업하니까 천억이 들어요. 우리 돈 얼마 들으니까 국비 받으면 한 육칠백억이면 하겠어요. 근데 일로 가면 민원이 안 생겨요. 여기서 하려니까 보통 복잡한 민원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민원이 생겨도 민원이 안 생기는 방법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 빚져도 제 시절에 문제 안 생겨요. 시민들이 이걸 알아야 돼요. 근데 이걸 알릴 방법이 없어요. 어쨌든 빚 없는 도시를 만드는 것이 지금은 모든 도시는 아주 큰 숙제예요. 우리 도시는 그래도 전국에서 여섯 개 되는 도시예요. 뭐가? 불교부 단체라는 거예요. 교부단체하고 불교부 단체가 있는데 우리 도시가 재정력 역지수가 일 이상이 되는 데가 불교부 단체인데 인건비 같은 것은 중앙정부가 안 줘도 우리 시 세금 갖고 다 하는 도시들이에요. 여섯 개 도시가 수원, 성남, 용인, 화성, 과천, 고양이에요. 경기도만 있어요. 다른 도시는 또 있지도 않아요. 그 서울에서 구청장님도 두 분 와서 하셨죠. 노원구가 육십만이에요. 예산이 얼마인 줄 알아요? 삼천억이에요.